근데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방광염 걸릴 확률이 높아진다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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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네.
예.
음.
아무튼 뭐 좋지 않다는 얘기는 많이
아니지.
그래요?
들었어요.
예.
이게 남자 여자 달, 다른 문제 같은데.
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정창원 교수님.
정답은
소변을 오래 참으면 요실금에 걸릴 수 있다.
응?
소변을 음. 오래 참으면 요실금에 걸릴 수 있다. 있으면 O, 아니면 X입니다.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요실금?
어머니?
이제 자신감을 잃으셨어요. 자신감.
어머니, 둘이, 둘이 빵점이에요?
자, 이번에 갈렸어요.
어, 어머니, 어, 그래요.
어, 망신스러워.
그래요? 예.
왜, 왜, 왜 그렇다고 생각해요?
아, 남자들은, 예전에 이런 말 많아요.
음, 음.
남자는 참으면 요실금이 아니라 참으면 세진다.
세진다.
예, 정력이, 정력이 좋다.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어.
근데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방광염 걸릴 확률이 높아진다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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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네.
예.
음.
아무튼 뭐 좋지 않다는 얘기는 많이
아니지.
그래요?
들었어요.
이게 남자 여자 달, 다른 문제 같은데.
예. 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정창원 교수님.
정답은 세모입니다.
어?
아, 어, 어, 잠깐만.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네, 그렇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많이 착각을 하고 계신데요.
네.
음. 소변을 무조건 많이 참으면 되게 안 좋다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음.
근데 오히려 소변을 너무 자주 보는 것도 별로 안 좋습니다.
음.
우리가 방광의 용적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요.
네.
웬만큼은 소변을 다 참을 수가 있거든요.
음.
근데 우리가 소변을 오래 참는 것 자체가 병적인 요실금을 유발하는 것은 아닙니다.
음. 음. 음.
근데 사실 우리가 요실금이란 것은 병적인 요실금도 있지만 소변을 너무 오랫동안 참았을 때 일반인들도 사실은 조금 소변을 이렇게 지릴 수는 있는 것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소변을 오래 참았을 경우에 일시적으로 요실금을 유발할 수는 있지만은 그걸 오래 참는다고 해서 그것이 병적인 요실금으로 가는 것은 아닙니다.
중년 여성들 괴롭히는 게 이게 어디 얘기도 못하고 음. 요실금이 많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아, 맞아요.
이번엔 요실금에 대해서 좀 알아보죠.
네, 이 요실금은 자궁경부하고는 많이 다르게 직접적으로 이게 있다고 해서 죽고 사는 질환은 아니거든요.
음.
생명에 직접적으로 위협을 가하지는 않지만 이게 있을 경우는 사실 당사자들은 상당히 큰 스트레스를 받게 돼 있습니다. 음. 이게 이제 성인이 돼서 본인이 소변도 조절을 잘 못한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음.
그러면 특히 사회생활을 많이 활발하게 하시는 분이라든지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성인이 돼서 본인이 스스로 소변을 조절하지 못한다는 사실 자체가 상당히 자존심을 상하게 할 수도 있고요.
음. 음.
이로 인해서 또 본인이 상당히 심리적으로 위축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심한 경우는 우울증까지 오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음. 음.
예, 사회생활에 상당히 제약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또 심지어는 부부관계에 있어서 요실금으로 인해서 잠자리를 멀게 하게 돼서 어, 부부관계 위기가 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요실금 하면은 보통 갱년기 이후에 중년 이후 뭐 이렇게 많이 걸린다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음.
정말 요실금은 이 중년 혹은 노년 쪽에 많이 걸리는 병인가요?
예, 사실 나이가 증가될수록 요실금이 더 많이 발병되는 건 사실입니다.
음.
음. 하지만 우리가 복압성 요실금 같은 경우에는 출산력이 가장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음. 나이가 어리시더라도 출산을 많이 하셨다든지 또 선천적으로 골반 근육이 좀 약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음.
그런 분들은 나이가 어림에도 불구하고 일찍 발병할 수도 있는 질환이 되겠습니다.
음. 음.
음, 케겔 운동이라 그러나요? 뭐 항문 조이는 거 이런 게
음.
음, 음.
조이기. 도움이 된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이게 진짜 <laughs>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음.
항문하고는.
예, 많이 알고 계신데요. 많이 해보셨나 봐요.
네?
예. <laughs> 네, 맞습니다. 지금 잘 알고 계시고요. 어, 요실금 복압, 특히 이제 요실금 중에서 가장 흔한 요실금이 복압성 요실금인데요.
네.
복압성 요실금의 가장 큰 원인은 분만으로 인해서 질을 둘러싸고 있는 골반 근육이 약화돼서 생기는 질환이거든요.
음. 네.
따라서 그런 약화된 골반 근육을 강화시켜주면 당연히 예방을 할 수 있고 약한 요실금 같은 경우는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흔히 알고 계시는 케겔 운동이라는 건데요.
음.
이거는 사실 여기 계신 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음.
어, 약간 좀 더러운 얘기일지는 모르겠는데 그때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설사가 나오려고 그럴 때
네.
음.
화장실이 없어서 이렇게 욱 참으실 때
아.
어, 어.
예, 예, 예.
있죠. 괄약근을 확 조이게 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혹은 변, 예, 예, 그렇죠.
아. 다리를 꼭 이렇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렇죠. 혹은 뭐 변비가 있으셔서 이렇게 힘을 줄 때 꽉 힘을 주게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 괄약근을 이렇게 조이는 그거를 갖다가 계속해서 반복하시는 겁니다.
음.
그래서 맨 처음에는 오랫동안 못 하시더라도 자꾸 반복하시게 되면 그 괄약근 조이는 시간을 점차 늘릴 수 있겠고, 그걸 세트를 하루에 여러 번 좀 반복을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우리가 많은 분들이 이제 집에서 케겔 운동을 하신다고는 하시는데 저희가 와서 보면은 실질적으로 제대로 잘 못하고 계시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네. 음.
본인은 괄약근에 힘을 준다고 하지만은 실제로는 배에 힘 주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어, 얼굴 시뻘개지고 막 이렇게.
예. 그리고 예, 뭐 이렇게 케겔 운동 하신다면서 엉덩이를 자꾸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어, 정확한 운동 방법이 아니고요.
<laughs>
음.
괄약근만을 어, 조였다가 풀었다는 것을 반복하셔야 됩니다.
어.
있고요.
음식 조절, 체중 조절은요? 그러니까 너무 살이 찌거나 너무 살이 빠지거나 이런 것도 다 영향이 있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음식 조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카페인이라든지 카페인이 든 음료라든지 알코올이라든지 혹은 너무 짜거나 이런 자극적 음식은 아무래도 과민성 방광의 악화 요인으로 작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좀 멀리 하시는 게 좋겠고요.
예. 아. 네.
또 체중이 많이 나가는 것은 어, 복압성 요실금의 악화 요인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체중 조절도 적당히 하시는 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근데 심하신 분들은 이제 수술을 어쩔 수 없이 해야 되잖아요.
네.
큰 수술입니까? 간단한 수술입니까?
아, 요실금 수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먼저 치료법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면요.
예.
요실금이 있다고 무조건 수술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네.
예, 복압성 요실금의 경우에는 어, 수술이 먼저 제일 첫 치료가 되겠고요.
음.
어, 절박성 요실금이라고 소변이 갑자기 막 마려운 듯하면서 과민성 방광의 증상으로 나타나는 경우에는 일 차 치료 약물 치료가 되겠습니다.
음.
어.
예, 두 가지가 혼합해서 있는 경우는 혼합성이라고 그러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어떤 증상이 더 어, 우선이냐에 따라서 치료 방법을 결정하게 되겠습니다.
어.
저희